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서울침례교회에서 나온 복음전파자들입니다. 저희는 오늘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을 전해드리러 나왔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을 들으시고 구원의 은혜를 깨닫는 소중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인간은 모두 죽습니다. 왜 인간이 죽는 것입니까? 그 이유는 죄 때문에 죽는 것입니다. 죄의 대가는 사망이라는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에 따라 인간은 모두 죽습니다. 만약 영원히 죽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일 것입니다. 반대로 여러분 마음속에 손톱만한 미움이라도 있으면 반드시 죽습니다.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상상한 단 하나의 죄라도 있으면 그 죄로 인해 죽는 것이고 그 죄로 인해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나는 죄 없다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만약 그런 사람이 있다면 지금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한 조목이라도 어기면 모든 것에서 유죄가 되라니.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시기에 용서받지 못할 죄인들을 지옥에 보내는 것은 아주 의로운 일입니다. 세상에서도 죄를 지은 사람들을 판사가 감옥에 보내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사람이 평생을 살면서 수백 가지의 죄를 짓고 그 죄를 가지고 죽으면 그 죄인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으로 은밀하게 지은 그 죄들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고 전부 다 낱낱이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귀를 심으신 분께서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빚으신 분께서 보지 아니하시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작은 자나 큰 자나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펼쳐져 있고 또 다른 책, 즉 생명의 책이 펼쳐져 있더라. 누구든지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들에 따라 그 책들에 기록된 그것들에 근거하여 심판을 받았더라. 누구든지 생명의 책에 기록된 것으로 드러나지 않는 자는 불 호수에 던져졌더라. 지옥은 실제 장소입니다. 상상의 장소가 아닙니다. 성경은 지옥은 실존하는 장소를 분명히 보여주며 지옥의 정죄와 또 지옥에 갈 사람들에 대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지옥은 고통의 장소의 용광로요, 꺼지지 않는 불이 영원토록 타는 곳입니다. 사람들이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곳이고 밤낮으로 영원히 안식이 없는 곳이며 참으로 지옥은 무서운 곳이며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영원히 고통받는 장소입니다. 지옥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스스로 지옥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거부했기 때문에 그곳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부할 것입니다. 단순한 자들아, 너희가 어느 때까지 단순함을 사랑했느냐?
비웃는 자들이 어느 때까지 자기들의 비웃는 것을 기뻐하고 어리석은 자들이 어느 때까지 어리석은 것을 지식을 미워하겠느냐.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거절하였고 내가 내 손을 내밀었으나 아무도 중시하지 아니하였으며 도리어 너희가 내 모든 권고를 무시하고 내 책망을 전혀 원치 아니하였으므로 나도 너희의 재난을 볼 때 웃을 것이며 너희의 두려움이 닥칠 때 조롱하리니. 사람이 처한 상태가 이처럼 비참하기 때문에 긍휼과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아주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갈보리 십자가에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죄가 되셔서 하나님의 저주를 담당하시고 세상의 죄들을 제거하셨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자신의 몸으로 우리의 죄들을 지셨으니 이것은 죄들을 향해 죽은 우리가 의를 향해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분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고침을 받았나니. 이처럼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세상의 죄들을 제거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키셨으며 이러한 화해 허물로 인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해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받을 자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사랑으로 넘치게 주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런데도 거저 주시는 이 선물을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으며 하나님의 진노가 그 사람 위에 머물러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존한 생명이 있고 아들을 믿지 않는 자는 생명을 보지 못하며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예수님께서는 대신 속죄를 이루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사흘 뒤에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도 이 세상의 일들을 깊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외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가르치시고 내적으로는 성령님을 통해서 가르치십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하늘에서 대제사장이 되셔서 중보 역할을 하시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은혜와 구원을 베푸시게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누리며 쾌락과 방탕에 빠져 잘 살다가 죽으면 그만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또는 나는 종교도 있고 선한 사람이고 선행을 많이 하고 사는 착한 사람이니 죽으면 좋은 곳 가겠지라고 착각하며 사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2000년이 지난 지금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음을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때 큰 환난이 있을 터인데 세상이 시작된 이래로 지금까지 그런 환난이 없었고 이후에도 결코 없으리라. 노아가 방주로 들어간 날까지 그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였느니라. 그 날들에는 사람들이 죽음을 구하여도 그것을 찾지 못하겠고 죽기를 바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라. 이 재앙들에 의해 죽음을 당하지 아니하고 남은 사람들은 여전히 자기 손의 행위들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마귀들과 또 금과 은과 놋과 돌과 나무로 만든 우상들 곧 보거나 듣거나 걸을 수 없는 우상들에게 경배하는 것을 그치지 아니하고 예수님께서는 이제 곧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이 오실 때는 사랑의 하나님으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의로 심판하시려고 오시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저희 그리스도인들은 살아서 하늘로 들림받을 것이며 믿지 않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이 땅에서 심판과 환난과 기근과 전쟁과 종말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땅의 심판날이 오기 전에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하나님께서 바라고 계십니다. 죽은 후에도 심판이 있지만 지금 이 마지막 시대에 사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도 무섭고 두려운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구원을 금언하신 게 아닙니다. 다만 경고하실 뿐입니다. 궁극적으로 여러분은 죽을 것이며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죽은 뒤에는 또 다른 기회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성경에 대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해진 것이요 이것 뒤에는 심판이 있나니 이제 여러분은 어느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믿지 않음으로 불과 유황으로 타는 불 속에 들어가 영원토록 형벌을 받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구원자로 받아들임으로 영원토록 하늘의 영광과 존귀를 누릴 것입니까? 구원받기 원하신다면 지금 복음을 들으시고 여러분이 죄인임을 깨달으시고 복음을 믿으십시오. 복음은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죄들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묻히셨다가 부활하심으로 여러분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들을 제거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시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둠이 온 땅을 덮은 어느 날 온 세상을 향한 한마디 외침이 있었습니다. 다 이루었다. One day, when there was a darkness over all the earth, there was a cry to the whole world. It is finished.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6시간 동안 매달려 계시다가 마지막 숨을 거두기 전에 외치신 말씀입니다. 다 이루었다. This is what Jesus Christ cried before he took his last breath after he was hanging on the cross for 6 hours. It is finished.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어가시면서 도대체 무엇을 다 이루셨다는 걸까요? What had he finished while dying terribly on the cross? 다 이루었다. 이 말의 원어를 연구해보면 이것은 재정용어로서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완전히 지불했다.
It is finished. If you study the original language of this word, it can be found that in financial terms, it means fully paid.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도대체 십자가에서 무엇을 다 완전히 지불하셨다는 걸까요? 혹은 그것을 어떻게 그리고 왜 완전히 지불하신 걸까요? Then what did Jesus pay in full on the cross? Or how and why did he do it? 로마서 6장 23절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즉, 죄의 값은 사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죄를 지으면 사망으로 그 죄값을 치러야 하는 것입니다. According to the Holy Bible in Romans 6:23, all the wages of sin is death. In other words, the price of sin is death. Whosoever commits sin, he or she must die for it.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사망이라는 건 단지 육체적인 죽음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 하나님과의 영원한 분리를 의미합니다. 성경 요한계시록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둘째 사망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인 것입니다. But the death which we're talking about here is not only just physical death, but also ultimately eternal separation from God. The book of Revelation states that this is the second death. The price of sin is death. 근데 문제는 모든 사람에게 다 죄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조그마한 미움도 다 죄로 간주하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 But the problem is that everyone is guilty. God considers even tiny bits of hate in your heart as sin. The Holy Scripture says in Romans 3:23, all have sinned and come short of the glory of God.
아담과 이브의 타락 이후로 사람은 죄인으로 태어나 죄를 짓고 삽니다. 그래서 인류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하나님과 분리되는 운명, 즉 죽어서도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비극적인 운명을 갖게 됩니다. 죄인은 사망으로 그 죄값을 치르게 되는 것입니다. After the fall of Adam and Eve, man is born a sinner and lives in sin. That's why mankind comes short of the glory of God and must be separated from God. In other words, they have no choice but to go to hell even when they die. The sinner pays the penalty for sin by death. 그런데 여기 반전이 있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셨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우리를 대신해서 죽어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들의 사면을 위해 피를 흘리셨습니다. 왜냐하면 성경 히브리서 9장 22절 기록처럼 피 흘림이 없은즉 죄의 사면이 없기 때문입니다. But here's the twist. Jesus paid the penalty for our sins, though he is sinless. As the wages of sin is death, Jesus died in our place and for us. Furthermore, he shed his blood for the remission of our sins. Because, as the book of Hebrews 9:22 says, without shedding of blood is no remission. 여러분, 죄들의 사면은 여러분이 아무리 교회를 열심히 다닌다고 해도, 아무리 많은 선행을 하고 아무리 뜨겁게 기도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죄 없는 피 흘림만이 죄들의 사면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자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피 흘려 죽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분께서는 우리의 모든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셨기 때문입니다.
The remission of sins is achieved neither by many good deeds, nor by fervent prayers. Only the shedding of innocent blood can achieve remission of sins. That's why Jesus, the Son of God and God the Son, was crucified and shed blood. Because when he was crucified, he took upon himself all our past, present, and future sins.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 기록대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시고 묻히시고 성경 기록대로 셋째 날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값을 완전히 지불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복음이라고 합니다. Jesus Christ died, crucified on the cross for our sins, according to the scriptures, and that he was buried, and that he rose again the third day, according to the scriptures. That's how he paid the full penalty for our sins, and it is called the gospel. 그래서 성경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을 당당히 제시하시느니라. The book of Romans in chapter 5 verse 8 says that, "But God commended his love toward us in that while we were yet sinners, Christ died for us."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어떻게, 왜 완전히 지불하신 걸까요? 바로 우리의 죄값을 자신의 죽음과 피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완전히 지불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 즉 좋은 소식인 것입니다. What, how, and why did he pay in full? Jesus paid the full penalty for our sins by his own death and blood, because he loves us. This is the gospel, the good news. 그런데 이 기쁜 소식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는 것은 여러분의 믿음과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결단코 여러분에게 믿으라고 구걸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으리라.
But making this good news yours depends on your faith and choice. Don't get me wrong. God is never begging for your faith. Rather, He's warning you. He that believeth not shall be damned. 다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복음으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성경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구원은 믿음을 통해 은혜로 받는 것으로서 사람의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선물이기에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God is just inviting you to the gospel. Whosoever shall call upon the name of the Lord shall be saved. And the book of Ephesians says in chapter 2, verse 8 to 9, "By grace are ye saved through faith, and then not of yourselves. It is the gift of God, not of works, lest any man should boast." 하나님의 선물은 이미 완전히 지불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 선물을 받아 구원을 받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하신 일을 거절하고 믿지 않으므로 지옥에 가시겠습니까? The gift of God has already been fully paid. Will you now accept His gift so that you can be saved? Or will you go to hell without believing what Jesus Christ did for you, rejecting His gift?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식초를 받으신 뒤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숨을 거두시니라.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 When Jesus therefore had received the vinegar, he said, "It is finished." And he bowed his head and gave up the ghost. John 19:30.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서울침례교회에서 나온 거리 선교사들입니다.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이사야서 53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앞으로 오실 메시아이시면서 인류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 죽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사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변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우리 앞에서 연한 초목같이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같이 자라리니 그에게는 모양도 없고 우아함도 없으며 우리가 그를 볼 때 그를 흠모할 만한 아름다움이 없도다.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거부되었으며 슬픔의 사람이요 고통을 잘 아는 자라. 우리는 그를 피하려는 것 같이 우리 얼굴을 감추었으며 그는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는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왕이 되기 위해서 오셨던 분이지만 그분께서는 왕으로서의 대접을 받지 못하셨습니다. 12월 24일은 사람들이 기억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일입니다. 사실은 그분의 생일은 12월 24일도 아니지만 그분께서는 이 땅에 왕으로 오셨고 참으로 왕이 되셔야 할 분이었지만 사람들은 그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는 구원자이시며 유대인들에게는 왕이십니다. 여러분 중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었다면 여러분은 그분을 구원자로서 또 왕으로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왕으로 오셨다는 것은 단순히 영적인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앞으로 1000년 동안 다윗의 보좌에 앉아 통치하실 실제로 왕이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먼저 여러분의 죄들을 대신 짊어지고 여러분의 죄들을 대신하여 죽으셔야만 했습니다. 인간의 인류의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분께서는 이 땅을 통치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셨고 여러분의 죄들을 대신해서 죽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사실을 믿는 사람들은 그분의 아들들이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그는 우리의 고통을 짊어지고 우리의 슬픔을 담당하였지만 우리는 그가 매를 맞고 하나님께 맞아 고난을 받는다고 생각하였노라. 그는 우리의 범법들로 인해 포상을 당하고 우리의 불법들로 인해 상하였도다. 그가 징벌을 받음으로 우리가 화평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고침을 받았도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치르신 죄의 대가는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과 저희 죄를 대신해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시고 상처를 입으시고 또 죽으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12월 24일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땅에 자신의 생일을 축하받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알아야 되고 기억해야 되는 것은 그분의 죽으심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모진 시련을 겪기 위해 오신 육체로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겪으신 시련은 보통 사람들의 것과 같지 않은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죄 때문에 일생을 고통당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죄값을 치르면서 이 일생을 고난 속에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통과 고난은 순전히 여러분과 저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었고 자신의 죄 때문에 당한 고난이 아니었고 여러분의 죄를 대신해서 당하신 고통과 수난이었던 것입니다. 이 점을 아는 사람들이 크리스찬이고 이것을 믿는 사람들이 구원받은 크리스찬들입니다. 단순히 예수님의 탄생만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12월 24일 크리스마스가 단순히 예수님의 생일이라고만 알고 있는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이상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탄생 그 이상을 믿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여러분의 삶의 영원한 종착지는 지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옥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가는 곳인데 그곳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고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이 가는 장소입니다. 누구나 물어보면 지옥에 가지 않겠다고 합니다. 지옥이 있다면 그곳에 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복음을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지옥에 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길을 잃고 각각 자기의 길로 돌아섰는데 주께서는 우리 모두의 불법을 그에게 지우셨도다. 그러나 그를 상하게 하는 것이 주를 기쁘게 하지 하였으므로 그를 고통에 두셨으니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여러분을 대신해서 고통에 계셨습니다. 십자가의 고통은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그 이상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일생에서 이런 고통을 겪는 것이 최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사람이 겪을 수 있는 고통과 고난 중에서는 최악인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십자가라는 방법을 택하셔야만 했습니까? 왜 그러한 비참한 고통과 고난을 스스로 짊어지셔야만 했습니까? 그것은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단지 여러분을 대신해서 죄값을 치르기 위해 그리하신 것입니다. 자신의 죄값을 치를 수 없는 불쌍한 죄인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여러분 대신 고통당하시고 죽으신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들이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아직 믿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그것을 믿어야만 됩니다. 믿지 않는 자들은 자신의 불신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자비와 은혜가 충만하신 분이시지만 예비하신 복음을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분은 준엄한 심판자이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은혜로운 구주로서 만날 것입니까? 아니면 준엄한 심판자로서 그분의 심판석 앞에서 만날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모든 사람들은 앞으로 약 1000년 뒤에 하나님의 심판석 앞에서 만나게 되는데 그 자리는 여러분의 죄들을 다루기 위한 자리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구원자로 믿으시면 여러분은 두려운 심판석 앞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분은 여러분을 두루 용서하실 것이며 여러분의 모든 죄들을 대신 갚아주신 그분께서 자신의 피를 보증으로 해서 여러분의 죄들을 용서해 주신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들의 용서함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흘려진 사실을 반드시 믿고 여러분의 죄들을 거기에 맡겨야만 됩니다. 인간의 모든 죄들을 대신해서 죽으신 그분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시며 하늘에서 여러분의 죄들과 여러분의 잘못들을 갚아주신 그분의 피 앞에서 증인이 되시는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이 여러분의 죄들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피로나 동물의 피로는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지금 믿기를 원하십니까? 제가 청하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으셔야만 됩니다. 그 일은 지금 이루어져야만 됩니다. 그렇게 고백하시고 하나님 앞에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 앞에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 저는 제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 구원자로 지금 믿겠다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2000년 전 흘리신 그 피가 저희 모든 죄들을 도말하시고 가져가셨음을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저에게 가지고 저희 모든 죄들을 가져가시고 저에게 생명과 평안을 주십시오. 주님, 저는 주님이 왕실에서 영원한 생명을 함께 누리고 싶습니다. 저를 받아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것이 정확히 여러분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외에는 속죄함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갚아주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여러분의 죄들을 용서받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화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시는 주님이시지만 그러나 죄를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심판자이시기도 하십니다. 예수님의 피로 모든 죄들을 용서하셨지만 그것을 믿지 않는 사악한 죄인들에게는 그분께서 불호수에서 영원한 형벌로 갚아준다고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과 성경에 지옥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시기 바랍니다.